아멘. 욥기 19장입니다. 욥은 반복적으로 친구들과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부르짖을 때 어떤 차이를 우리가 알고 부르짖어야 되는지 그것을 우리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가 내 마음을 괴롭히며 말로 나를 짓부수기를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너희가 10번이나 나를 학대하고도 부끄러워 아니하는구나. 비록 내게 허물이 있다 할지라도 그 허물이 내게만 있느냐. 너희가 참으로 나를 향하여 자만하며 내게 수치스러운 행위가 있다고 증언하려면 하려니와 하나님이 나를 억울하게 하시고 자기 그물로 나를 에워싸신 줄을 알아야 할지니라. 친구들을 향하여서 부르짖고 있는데 그 부르짖을 때 사람에게 부르짖는다라고 할 때 그에게 요구하는 것이 있는데 지금 욥은 친구들에게 지금 부르짖으면서 내게 허물이 있다 할지라도 사실은 자기에게 허물이 없는데 있다 할지라도 그 허물이 누구에게도 있는 거예요? 너희들에게도 있다. 그러니까 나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너희에게도 있다. 이야기는 언제든지 너희들도 나처럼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전제로 깔린다고요. 그러니까 사람은 지금 아니더라도 언제들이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다르십니다. 재산을 잃고 자식을 잃었을 때 욥이 어리석게 원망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신 것이고 하나님의 심판하심을 받아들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하여도 부르짖는데 그 부르짖을 때 항상 가지고 있는 것이 뭐냐? 그러면 하나님은 인간을 향하여 이렇게도 하실 수 있고 저렇게도 하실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계신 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나중에 모든 사람을 뭐 하시느냐? 심판하십니다. 그러니까 그런 절대 주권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과 언제라도 어떤 일을 겪을 수 있는 사람을 향하여 부르짖는 것은 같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차이에 대한 것들을 인식하고 그 가운데서 우리가 사람에게 부탁도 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7절입니다. 내가 폭행을 당한다고 부르짖으나 응답이 없고 도움을 간구하였으나 정의가 없구나. 그가 내 길을 막아 지나가지 못하게 하시고 내 앞길에 어두움을 두셨으며 나의 영광을 거두어 가시며 나의 관물을 머리에서 벗기시고 사면으로 나를 헐으시니 나는 죽었구나. 내 희망을 나무 뽑듯 뽑으시고 나를 향하여 진노하시고 원수같이 보시는구나. 그 군대가 일제히 나와서 길을 도두고 나를 치며 내 장막을 둘러 진을 쳤구나. 지금 이 부르짖음은 누구를 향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하여서 부르짖는 거예요. 앞부분은 친구, 지금은 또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어요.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 하나님이 응답하시지 않았어요. 도움을 간구하였으나 정의가 없구나. 그 얘기는 무슨 말이게요? 내가 잘못이 없어서 도움을 구하면 도움을 주셔야 되는데 없다는 거예요. 그가 내 길을 막아 지나가지 못하게 하시고 내 앞길에 어둠을 두셨으며. 이렇게 하나님이 나한테 응답이 없으셔. 그러면 그 응답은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수용할 수밖에 없어요. 달리 방법이 없어요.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응답이 없으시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 상황을 우리가 그냥 받아들이는 거예요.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가져가신 이도 여호와십니다. 계속 볼까요? 나의 형제들이 나를 멀리 떠나게 하시니 나를 아는 모든 사람이 내게 낯선 사람이 되었구나. 보세요. 떠나게 하시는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셔요. 그러니까 내가 사람에게 부르짖고 사람에게 도움을 청하는데도 그 사람의 마음이 움직이지 않는다. 그러면 그 사람을 원망할 필요가 없어요. 왜? 그 사람의 마음이 그렇게 향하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신 거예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한 뭐라 그럴까요? 하나님이 이렇게 일하신다. 그러면 그 일하심에 뜻이 있고 목적이 있다는 것이 분명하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끝까지 견뎌내고 그 하나님을 향한 마음, 하나님이 왜 그렇게 하셨는지에 대해서 깨닫기 위한 하나님의 바라봄이 끝나면 안 되고 지속되어야 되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내 친척은 나를 버렸으며 가까운 친지들은 나를 잊었구나. 내 집에 머물러 사는 자와 내 여종들은 나를 낯선 사람으로 여기니 내가 그들 앞에서 타국 사람이 되었구나. 내가 내 종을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하니 내 입으로 그에게 간청하여야 하겠구나. 내 아내도 내 숨결을 싫어하며 내 허리에 자식들도 나를 가련하게 여기는구나. 자식들이 있나요, 없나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하루아침에 그런 엄청난 일을 겪은 자식보다 내가 더 어떻게 해요, 지금? 더 힘들고 어렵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어린아이들까지도 나를 업신여기고 내가 일어나면 나를 조롱하는구나.
나의 가까운 친구들이 나를 미워하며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돌이켜 나의 원수가 되었구나. 내 피부와 살이 뼈에 붙었고 남은 것은 겨우 잇몸뿐이로구나. 나의 친구야, 너희가 나를 불쌍히 여겨다오. 나를 불쌍히 여겨다오. 하나님의 손이 나를 치셨구나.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처럼 나를 박해하느냐. 내 살로도 부족하냐. 친구들에게 뭘 부탁해요? 나를 긍휼히 여겨달라고 지금 부탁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느냐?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데 하나님은 응답이 없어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응답 없음을 욥은 자신의 능력으로 어떻게 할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왜 그러셨는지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것을 수용하는 길밖에 사실은 없어요. 그런데 이 친구들에게는 왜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느냐? 앞에 보면 어떤 내용이 나오느냐? 그러면 이런 잘못이, 이런 허물이 내게만 있는 것이 아니다. 너희들에게도 있고 너희들에게도 있다라고 하는 것은 곧 뭐냐면 언제라도 내가 당하는 어려움을 당할 수 있다. 그러니까 같은 마음으로 나를 좀 긍휼히 여겨달라, 불쌍히 여겨달라, 그렇게 지금 부탁하고 있습니다. 욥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욥을 어떻게 해요? 떠났어요. 그러니까 다 잃은 거예요. 다. 욥은 지금 자기 혼자 남았고 자기 몸만 겨우 목숨만 갖고 있는 거예요. 재산 잃었죠. 자식 잃었죠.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다 떠났죠. 그러면서 친구들에게 이런 상태에 있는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떠나는 것마저도 누구의 주권 아래 있어요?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어요. 그러면 사람에게 이렇게 부탁은 하지만 사람이 내 부탁한 것을 들어주지 않는다고 절망할 필요는 없어요.
우리는 도움이 필요해요. 그리고 도움을 줘야 돼요. 그런데 그것을 내 마음대로 안 돼요. 그렇다고 해서 절망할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주관하시는 분은 누구시니까? 하나님이시니까. 그리고 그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의 말이 곧 기록되었으면, 책에 쓰여졌으면, 철필과 납으로 영원히 돌에 새겨졌으면 좋겠구나. 좋겠노라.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그가 마침내 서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그날에 내가 지금 당한 것들이 기록되었다면 거기에 대한 것들에 대해서 이분이 반드시 응답하시고 결론을 내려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고백을 하고 있죠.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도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하나님을 본대요. 내가 그를 보리니 내 눈으로 그를 보기에 낯선 사람처럼 하지 않을 것이라. 내 마음이 초조하구나. 너희가 만일 이르기를 우리가 그를 어떻게 칠까 하며 또 이르기를 일의 뿌리가 그에게 있다 할진대 너희는 칼을 두려워할지니라. 분노의 칼이 형벌을 부르나니 너희가 심판장에 있는 줄을 알게 되리라. 절대 주권자가 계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욥은 친구를 향하여도 부르짖고 하나님을 향하여도 부르짖는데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아는 거예요. 우리 그래서 사람에게 부르짖어서 부르짖는데 그 사람이 응답이 없고 하나님도 응답이 없으실 때 그 주권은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고 하나님은 심판장으로서 얼마든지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시다. 그래서 우리가 사람이 부르짖을 때 그 부르짖음에 함께하는 마음이 사실은 우리에게 필요하고요. 우리 부르짖는 자 입장에서 보면 내가 사람에게 부르짖어도 그가 응답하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나 보다 하고 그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여서 사람이 응답하지 않을 때 시험에 들지 않고 하나님을 향하는 마음을 여전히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의 삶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힘들고 어렵죠. 이런 와중에 이러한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끝까지 견디는 것, 그것이 곧 뭐냐면 욥을 어떻게 표현하죠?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그것이 곧 뭐냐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의 삶이에요. 언제나 하나님이 중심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지만 하나님을 응답하시지 않으면 끝까지 하나님이 하나님의 응답하실 때까지 기다리는 것. 사람이 나를 떠난다 할지라도 그 떠나는 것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으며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회복해 주실 것임을 믿고 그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보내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사람의 도움을 받아야 되고 하나님의 응답도 필요합니다. 근데 사람은 응답하지 않을 때 정말로 내게서 마음이 떠나 있다면 하나님은 응답하지 않으셔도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은 여전히 존재하십니다. 그러한 사실을 우리가 고백하면서 부르짖으면 우리가 반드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의 승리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욥은 친구를 향하여도 부르짖고 하나님을 향하여도 부르짖습니다. 지금 둘 다 응답이 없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나처럼 부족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언제라도 나처럼 고난을 겪을 수 있습니다. 환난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심판주가 되십니다.
내가 사람을 향하여 부르짖을 때 이러한 사실을 정확하게 깨달아 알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끝까지 부여잡고 사람이 응답하지 않는 것 때문에 절망하지 않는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인데, 우리가 늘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며 선한 길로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이 절대 명제를 잊지 아니하고 기억하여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하는 복된 날 되기를 소망하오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